안녕하세요. 유니크한 전원생활을 꿈꾸는 구독자 여러분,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입니다. 음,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전원주택을 전세로 구하는 어떤 일반적인 팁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저의 구독자분들께서 여러분이 질문을 주셨습니다. 어, 저 양평대군은 어떤 기준으로 전세를 구했는지 그 기준이 좀 알고 싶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지극히 개인적인, 어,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제가 전원주택 전세를 구하려는 그 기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자, 그럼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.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양평대군입니다. 지금 여기 있는 이 집이 제가 이제 전원주택으로 살고 있는 전셋집인데요. 이 집을 구하게 되는 데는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변하지 않는 저의 이제 기준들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그 기준에 합격한, 모두 만족한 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제 그 제가 전원주택 전세를 고르던 과정에서의 어떤 기준에 대해서 이제 개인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개인적이다 보니까 사람마다 모두 다르고 맞다 틀리다도 아니고 또 다를 수 있지만 한 번쯤 이 기준에 빗대어서 어, 어떤 전원주택을 전세로 사시거나 또는 뭐 매매로 사시는 분들은 이런 기준에 대해서 한번 비추어서 어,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, 그렇게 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첫 번째, 어, 제가 전원주택 전세를 고려할 때 가장 우선시했던 부분은 일단 전원주택, 전원생활로 가려고 하는 목적을 계속 갈고 닦고, 어, 명확히 하는 부분이었습니다. 네, 전원주택을 우리 가족은 왜 전원생활로 가려고 하는가? 음, 그 부분이 헷갈리면 계속 이 어떤 전원생활, 전원주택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어, 계속 빙글빙글 돌 수 있기 때문에 그 방향성을 명확히 하고자 음, 먼저 목적을 명확히 했습니다. 우선 제가 이제 전원생활로 가려고 했던 목적은 첫 번째는 어, 아파트에서 너무 오래 살았는데 이제 더 이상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더 이상 나이가 들기 전에 한번 자연 속에서 자연에 둘러싸여 자연과 어울려서 살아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제 너무 늦은 나이에 은퇴해서 뭐 외롭게 또는 조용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전원생활이 아니라 활력 있고 그러면서도 뭐 힘들지만 그래도 삶의 의미를 느끼는 그런 전원생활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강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저희 집에 고양이 두 마리와 강아지 한 마리가 있는데 이 친구들이 좀 자연 그리고 마당에서 마음껏 또는 즐겁게 우리 가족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시간을 좀 주고 싶어서 전원생활로 오고 싶어 했고요. 세 번째는 이제 제가 좀 저녁에 많이 어, 친구들과 나가는, 도시에서는 매일 저녁 뭐 약속이 있어서 나가는 타입이었는데, 그런 게 아니라 이 전원에 와서 좀 가족과 어, 마당과 또 이 어떻게 보면 거실에서 좀 돈독한 그런 기억과 추억을 남기고자 전원 생활을 음, 계획하고 실행하게 됐었습니다. 네, 이 부분이 목적이고요. 저의 이제 개인적인 목적이었습니다. 이건 변하지 않았고요. 다음은 이제 전원주택 전세를 구하는 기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전원주택 전세할 때 제가 크게 생각한 리스크가 두 가지 있었습니다. 하나는 이 전원생활에 대한 리스크고요. 그래서 전원생활 자체에 대해서는 뭐 전원주택 살지 마라, 전원생활 살아봤더니 뭐 이런 주제의 어, 위험, 과연 나에게 맞는가 하는 부분들의 리스크적 요소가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. 과연 나도 그럴까? 그리고 나도 그렇다면은 어, 그래도 살아보고 싶은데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회피할 수 있을까 생각했던 부분이 바로, 아, 그러면 거주기간을 어, 내 마음대로 또는 계약기간만 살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전세를 어, 생각하게 됐고요. 그런데 전세 또한 리스크가 있었습니다. 어떤 리스크냐면, 전세의 경우에는 이제 당연히 보증금, 전세 보증금이라는 부분이 있는데, 이 전원주택이라는 부분들이 입지, 주택의 형태, 또 뭐 제가 살고 있는 양평은 서울보다 크다 보니까 도대체 시세라는 게 좀 애매하고, 또 내가 전세를 들어왔다 하더라도 과연 내 뒤로 전세를 들어올지, 내 보증금을 제때 받아서 내가 가고 싶은 지역으로 갈 수 있을지, 그 부분이 너무 어, 또 리스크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전원 생활도 리스크, 전원주택도 리스크, 전세도 리스크. 그러다 보니 어느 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, 일단 저만의 기준을 가지고 어, 어떤 플랜을 좀 짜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, 이 일단 전원생활의 리스크는 경험해보지 않았으니까, 그리고 전원주택에 대해서 매매보다는 전세가 그래도 아무래도 리스크가 좀 낮을 것 같고, 그렇다면 전원주택의 리스크, 이 전원주택 보증금을 환금받는, 내가 제때 보증금을 받을 수 있는 그 리스크를 줄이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정보를 파악하게 되었습니다.
자, 이제 그럼 전원주택 전세에서의, 어, 이 보증금을 환금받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? 네. 그럼 무엇보다도 인기 있는 전원주택, 인기 있는 전세면 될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인기는 뭐 저마다 다르겠지만 아무래도 뭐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 지역에 가고 싶다든지 그 집에 살고 싶다든지 하면 제가 나간다 할 때 아무래도 전원주택 전세가, 어, 빨리 빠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들었습니다. 그럼 리스크를 줄일 수 있겠죠. 비록 전원생활이 맞지 않는다 하더라도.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전원주택 전세를 볼 때 가장 먼저 봤던 부분은 입지였습니다. 입지는 이제 그 의미하는 바가 너무 큰데 인기 있는 입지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습니다. 조사를 했다라는 거죠. 부동산들 사장님들에게도 여쭤보고 제 나름대로 뭐 인터넷도 찾아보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아들이 중학생인데 그러면 당연히 중학교를 근처가 가장, 또 근처라 하면 뭐 차로보다는 도보나 자전거로 갈 수 있는 지역 쪽이 아무래도 인기가 많겠죠. 그래서 요 제가 사는 양평에는 뭐 중학교가 한 열한 개 정도, 각 면마다 하나씩 정도 있는데 그 면에 있는 중학교를 중심으로 전세를 알아봤고요. 그곳에서도 또, 어, 제 와이프가 이제 운전을 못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뭐 저는 편세권이란 말이 좀 웃기지만 편의점이 가까이 있거나 아니면 마트에 그래도 가깝게 갈 수 있는 지역, 마트가 있는, 그리고 중학교가 있는 이런 지역을 찾아보게 되었고요. 그 중에서도 또 이제 위급시에 뭐 의원이나 보건소나 병원, 어, 특히 이제 이런 긴급 상황에서 가야 될 곳이 있는 곳을 찾아보게 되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완전 귀농이나 귀촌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서울로 출퇴근을 매일 해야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있는 송파 지역까지 서울로 출퇴근 거리에 뭐 조금 힘은 들지어도 불가능하지는 않은 곳 위주로 전원주택 전세 지역 입지를 찾아다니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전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, 두 군데 정도 입지를 정했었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실제로 답사를 가서 전원주택의 주변 환경에 대해서 많이 살폈습니다. 음, 경사도는 어떤지, 조경이 아무리 좋다 해도 경사가 높으면 이제 겨울에 고립될 수 있고 힘들 수 있기 때문에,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급경사 지역은 다 피했고요. 그 다음에 뭐 많이 아시는 것처럼 주변에 축사나 어떤 생활의 불편 요소를 주는 냄새나 소음 등이 있는 공장 부지, 이런 부분들은 또 피했고, 또 이제 주변이 논이거나 또는 계곡 쪽도 저는 좀 피했습니다.
왜냐하면은 어, 물론 계곡이나 이런 쪽 아름다울 수 있지만 계곡이야 제가 집에서 뭐 가족이랑 차랑 같이 나가면 되는 거고, 오히려 뭐 이제 물이나 이런 습한 부분이나 또는 뭐 곤충이나 벌레들, 모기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피해가 가지 않을까 싶어서 네, 이제 오히려 계곡 쪽도 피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하게 봤던 부분은 제가 이제 아까 마당에서의 생활을 많이 꿈꿨기 때문에 마당을 굉장히 중요하게 봤습니다. 그래서 마당도 이제 이 전원주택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어떤 집을 크게 짓고 부지는 작은데 작은데 집을 크게 져서 마당이 이렇게 길이 방향으로는 좁고 가로로 넓은 마당이 있고요. 또 어떤 마당은 나가자마자 데크가 있고 이 단으로 계단이 있어서 밑으로 큰, 밑으로 긴 마당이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딱 문 열고 나가면 바로 야 하고 나가는 이런 거를 좋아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런 정방형에 가까운 이런 정방형이나 약간 이런 가로 길로, 가로, 가로랑 세로 길이가 좀 비슷한 이런 마당을 찾기 위해서 좀 다녔고요. 결국은 예, 이제 그런 쪽에서도 구했, 예, 그런 원하는 마당 쪽으로 구했습니다. 다음은 이제 집인데요. 아까 제가 이 전세 지역이 인기가 있기 위해서는 입지, 그 다음에 이제 주택이 좋아야 될 것 같다는 얘기를 해드렸잖아요. 근데 집인데 제가 한 가지 생각한 점은 집을 이 신축을 찾아다니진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이 신축이 아무리 봐도 들어가 보면 분위기도 좋고 느낌도 좋고, 아, 새 집에 사는 느낌. 왜 아파트에서는 신축에 들어가면 기분 좋거든요. 그런데 저는 이 신축도 약간 리스크가 있다고 봤습니다. 왜냐하면은 일단 집은 지으면 매매를 하기 위한 용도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이 전원주택을 지어서 전세를 낼 리는 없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왜 전세로 나왔을까? 분명 자금이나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해서 나왔을 것 같긴 한데 여러모로 검증이 안 됐다는 거죠. 저의, 제 개인적인 판단에는. 그렇기 때문에 매매로 팔렸으면 인기가 있어서 팔렸을 거고, 매매로 팔리지 않았으면 매매보다는 인기가 없어서 돈은 급하니까 전세로 내놨을 것 같고, 근데 그렇게 해서 나온 전세는 물론 전세로 인기가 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첫 타겟이 되는 거잖아요. 첫 입주. 그러니까 제 뒤를 담보할 수 없기 때문에 리스크가 줄어든다고 볼 수 없었습니다. 저희, 제 판단에는. 그래서 저는 어, 뭐 육 년 이내 또는 오 년 이내 집중해서 뭐 계속 전세로 쭉 살아오고 계시거나, 아니면 전세로 한번 이렇게 체인지가 돼서 두 번째 전세로 들어오신 분이 살고 계시거나, 물론 전세로 살면 집은 좀 망가질 수 있었을 거예요. 하지만 저도 전세로 들어가려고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감수해야 되는 거죠. 제가 전세로 들어가면서 뭐 깨끗한 집을 바라고 하는 건 아니었거든요.
살아보고 싶었죠. 그래서 가급적 신축보다는 얼마 되지 않은, 그러니까 바로 제가 첫 입주, 신축이라고 저, 신축 첫 입주보다는 좀 지나서, 어, 그래도 뭐 가급적 제가 잡은 건 한 팔 년 이내의 집들 중에서, 음, 들어가 볼 수 있는, 앞에 전세로 계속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그런 집들 위주로 소개를 좀 받으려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집안에 들어가서는 아무래도 전세다 보니까, 어, 뭐 이렇게 집의 건축 공법이나 또는 난방 방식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. 왜냐면은 난방 방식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제가 내야 될 수업료라 생각을 했어요. 알고 싶었던 거죠. 뭐 엘피지가 비싼지 가스보일러가 비싼지 아니면은 뭐 기름 보일러가 비싼지 지열 보일러가 좋은지 전 모르죠. 살아보질 않았으니까. 그리고 말로만 들어서도 조금 뭐 왈가왈가하는 부분이 있었고, 그래서 저는, 어, 그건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. 그냥 좀 많이 나오면 줄이는 방법을 연구해 볼까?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요. 음, 지금 저희 집도 뭐 이렇게 유리에 비닐 같은 걸 좀 많이 붙여놨습니다. 좀 살아보니 춥더라고요. <laughs> 네. 하지만 중대하자가 있냐라는 부분은 꼼꼼히 좀 봤습니다. 네, 그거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집 주인이 해줘야 되기 때문에, 중대하자적인 부분은 뭐냐? 그러니까 뭐 대표적으로 누수, 네, 모서리나, 어, 발코니와 연결된 부분, 천장의 도배 흔적 또는 물이 배인 흔적, 얼룩과 관련된 부분들 중점적으로 좀 봤고요. 또 이제 중대하자적인 부분은 구조적인 부분인데 알 수는 없으니까, 어, 이제 이 층 계단을 밟을 때 특히 좀 세게 일부러 좀 쿵쿵쿵쿵 힘줘서 밟으면서 그 계단의 단단함이나 어떤 집 전체의 흔들림이나 약간 움직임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하려고 몇 번씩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좀 느껴봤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내부 인테리어적인 부분인데, 사실 인테리어는 전 신경 안 써요. 뭐 화이트도 좋고 여긴 좀 화이트로 많이 돼 있지만 뭐 체리라고 해서 뭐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. 오래되거나 어차피 빌리는 집이기 때문에 재밌게만 살면 된다는 생각이 있었지만, 한 가지 제가 확실하게 어필을 하고 가져갔던 기준은 뭐냐면, 절대 아파트와 같은 느낌이 드는 주택은 가지 않겠다는 것입니다. 자, 이게 말로 설명하기 좀 힘들 수 있는데, 아파트란 느낌은 이제 거실 옆에 이제 뭐 주방이 있고 바로 뒤에 집, 아니, 방, 또 바로 앞에 방, 이런 느낌이 집인데, 전원주택도 뭐 이렇게 비슷하게 지은 단지들을 돌아다니다 보면 이게 뭐 층만 복층이지 아파트구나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.
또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는 집들도 피했고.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저희 집도 지금 보시면은 뒤에가 주방인데 제 등 뒤로 주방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주방이 옆에 있는 게 아니라 주방에서도 지금 제 앞에 티비가 있는데 티비를 보면서 차를 마실 수도 있고, 어, 그리고 이 뭐 약간 계단이나 이런 위치, 그리고 방, 또 이, 그래서 무조건 복층을 선택했지만 복층 위에도, 어, 약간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전세다 보니까 여하튼 들어왔는데 아파트 같은 느낌이 들지 않는 집을 찾느라고 좀 특이하게 지어진 집들도 많이 요, 좀 소개 요청을 드렸었습니다. 부동산 사장님한테. 그래서 이제 뭐 지금까지 이렇게 보면은 제가 지금까지 모두 했던 얘기들은 다 어떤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거였죠? 네. 전세 보증금을 환급받는 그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했던 부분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인기 있는 입지, 또 집도, 그리고 암만 신축이라도 제가 신축에 들어가서 다음에 보증금 환금을 받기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부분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웨이트로 보면은 입지가 더 높고 그 다음이 주택. 그 주택 내에서는 우리 가족이 즐겁고 재미지게 전원생활을 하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어떤 정방향의 마당. 그리고 지금 뭐 저희 마당에서 강아지랑 잘, 산들이랑 잘 놀고 있고요. 그리고, 어, 또, 예, 내부에서 중대 하자가 없어야 됐고, 그리고, 어, 어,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보다는 아파트적인 느낌이 들지 않는 그런 전세를 원하려고, 구하려고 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음, 이런 양평에서는, 어, 양서면과 서종면 두 군데에서 위주로, 그 전에는 뭐 강상면, 강하면 전부 다 했는데, 이제 뭐 저의 기준에서는 이제 운전을 잘 못, 운전을 못하는 제 아내의 편의시설, 생활 편의적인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됐고, 어, 그래서 지금 제가 있는 이곳 서종면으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고, 어, 이곳에서만 제가, 음, 찾느라고 투자한 시간은 한 세 달 조금 넘었던 것 같습니다. 마음에 드는. 하지만 뭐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전세를 구할 수 있었고요. 제가 얘기한 기준들이 뭐 다 동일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모두에게. 하지만, 음, 제 나름대로는 이제 여러 가지 기준을 세웠어요. 물론 이거보다 더 세부적인 부분도 있었지만 너무 까다롭게는 전원주택 전세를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고려한 거는 이제 중학교 가까운 입지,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편의시설, 그 다음 서울 출퇴근이 제가 용이한 셋, 요 정도 세 가지 정도면 우리 가족의 모든 최소한의 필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다. 가족 모두의. 예, 그리고 우리 펫 가족을 위한 이제 넓은 마당까지 해서, 네, 이제 그런 부분으로 집을 골랐고요.
뭐 모르겠습니다. 이제 모두 다 틀리시지만 이 제가 얘기 드렸던 부분이 조금 이렇게 조금이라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전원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, 어, 전세를 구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어, 앞으로도 네, 어, 뭐 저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여쭤보시는 부분이나 또는 제가 이런 부분은 좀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을 촬영해서, 어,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, 어, 좋아요와 구독, 네, 날라리 전원생활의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라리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